아우! 야, 안 되는데?
안녕하십니까. 주어도 없고 쓸개도 없고 곧 멘탈도 사라진 한상현이라고 합니다.
가자이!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의 영상은 황금마차 X를 준비를 했고요. 자, 이 카트 바디에 지금 다 일반 파츠를 장착을 해놓은 상황입니다. 가장 안 좋은 파츠를 장착했고, 오늘 이 카트 바디도 한번 공방에서 이제 달려보면서 기존에 있는 황금마차와 이게 어느 정도로 더 달라졌는지 또 한번 보도록 할게요. 오케이, 가자. 자, 일반 파츠인 황금마차. 일단 솔직히 말하면 일단 빨간색 부스터, 개인 부스터는 이제 개인전 부스터 안 쓰는 게 좋아요. 이유가 뭐냐면은 이제 지금 부스터 파츠가 지금 엄청나게 하향이 됐기 때문에 그럴 바에는 이제 팀 부스터 어떻게든 꾸역꾸역 모아서 이제 가는 게 낫죠? 일단 드리프트감도 살짝 부드러운 건 아니고 살짝 묵직해졌어요. 기존에 있는 황금 마차보다는. 그 오늘의 뭐야 저거. 네, 오늘 10월 22일 아니고요. 네, 오늘 10월 28일입니다. 감속 좋은 쓰레기. 오, 뭔가 맞는 표현이다. 오우. 아까 전에 제가 병마용을 살짝 달려봤는데, 그 병마용에서 이제 베타 차이가 1초 차이가 나요. 유니크 황금마차랑 일반 황금마차랑 베타 차이가 거의 1초 차이가 나는데, 그 정도 차이는 좀 많이 나는 거거든요. 이제 그 편집자님이 그 영상을 이제 보여줄지 안 보여줄지는 모르겠는데, 야, 이거 부지 차이 나는 거 봐. 와, 기록 차이 나는 거 봐. 실화야? 우리 편집자님 알아서 이제 맨날 제 그 자막에다가 내 극딜 맨날 넣으시더라고. 저는 이제 몰랐는데, 아, 유니크라 그랬나요? 아, 이렇게 레전드 파츠. 레전드 파츠, 죄송합니다. 레전드 파츠. 가장 좀 난이도 있는 트랙. 도검구름의 협곡으로 가보도록 할게요. 오, 쉣. 또 이 카트 바디가 또 안정성과 접지력이 이제 매우 좋은 차이기 때문에 또 이렇게 이제 어려운 트랙에서는 또 어떻게 커버를 쳐줄지. 뭐 솔직히 뭐 파츠가 안 좋아졌다고 안정성이나 접지력이 뭐 안 좋아지는 건 아니에요. 그대로인데 또 이제 전체적인 스피드가 달라지니까. 아, 야, 차가 황금마차가 좀 묵직해졌어 이거. 어우, 야. 어.
이게 여러분들이 보시기에는 모르겠는데 이거 직접 타보면은 이 스피드 살짝 체감할 수 있거든요. 특히 이제 황금마차 타시는 분들은 더욱더 느끼실 거예요. 이게 카트가 진짜 느려졌다는 걸. 아, 야, 근데 진짜 너무, 어우, 근데 너무 느리다. 오, 야스. 근데 진짜 많이 느려지기는 했어요. 그래도 뭐 전체적인 성능은, 아, 전체적인 성능이란다. 뭐 전체적인 이제 안정성, 접지력, 감속은 그래도 황금마차다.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에게 이런 영상을 요즘 좀 안 보여드렸다가 오랜만에 다시 꺼냈는데, 솔직히 1111 영상을 모든 카트를 보여드리기에는 솔직히 좀 무리수가 있는데, 이렇게 이제 좋은 카트바디, 이제 황금마차 X처럼 이런 카트바디는 이제 만약 일반을 이제 장착을 하고 한번 달려보는 것도 한번 괜찮은 것 같아요. 이런 거는. 근데 이런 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. 가자이. 네, 실시간 방송 놀러 오시면은 또 이제 재미난 이제 구경 많이 하실 수 있습니다. 뭐 종종 이제 어디 가니? 네, 종종 이제 여러 가지 방송도 하니까. 야, 근데 야, 이거 잠깐만, 야, 이거 올라갈 수 있나? 아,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아, 잠깐만. 또 그래도 황금마차인데. 그리고 뭐 내 손이면 뭐 아무리 일반 파츠여도 여기서 1등 기본적으로 말이야. 자, 팀 킬 뭐죠? 아, 야, 근데 너무 밀리는데 가속에서? 어우, 야, 진짜. 야, 이거 여러분들 만약에 올레전드 타다가 이거 타면 진짜 개빡칠 것 같은데? 아, 아저씨 나와요, 나와요, 진짜 나와요. 아저씨 나오세요. 레전드 아저씨 나오세요. 저 일반이에요, 일반. 나가주세요. <laughs> 에, 레전드 별거 없네. 자, 별거 없어요, 별거 없어요. 자, 일반 파츠도 1등 할 수 있습니다. 여러분들이 혹여나 잘못 저처럼 바보짓을 해가지고 일반 파츠를 장착을 했다. 하지만 이 카트바디 비록 느리지만 감속. 뭐야 저거. 야, 저 뭐야? 나도 분명히 받았는데?
야, 잡아준다. 너가 레전드면 뭐해? 나에겐 드래프트가 있는데. 수고링! 아! 야, 왜 안 잡혀? 가자, 이. 여기 이제 앞에 있는 저 황금마차보다 이 카트바디가 더 묵직해요, 지금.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몸이 단단하다 이 뜻이 아니라 그냥 내가 조종하기에 몸이 묵직해. 한마디로 이제 잘 안 꺾인다라고 보시면 돼요. 이제 원래 파츠대로라면은 드립감이 정말 괜찮은 차인데 지금은 못 따라가는데. 이거 봐봐. 야, 듀얼 부스터랑 드래프트를 다 바꿔 왔는데도 따라가기가 벅차. 봐봐, 봐봐, 봐봐. 이게 말이야? 아마 제가 알기로는 저 1등차가 all legend일 거예요. 저 파츠가 좀 괜찮은 걸로 알고 있는데 일반적 스피드로는 따라가지를 못하겠는데? 봐봐, 봐봐. 이거 멀어져. 오이, 오이. 이리 오라고? 아, 잠깐. 오케이, 야, 이런 인코스 한번 타주면서 이제 역전 각을 노렸는데 빠르네? <laughs> 이런 비교 영상 아주 좋아요. 네, 방금 전에 아주 비교 좋았어요. 네, 좋아요. 앵빈씨 일로 오세요. 자, 앵빈씨 이제 한번 저 잡아보세요. 빠르게. 네, 빠르게 잡아보세요. 벌써 왔네? 자, 따라오세요. 하지만 원끌기 톡톡. 야, 이게, 야, 남자는 아우, 야, 안 되는데? 아니, 뭔가를 할 수가 없는데요, 아무것도? 자, 투어링 랠리 이제 또 이제 옆에 있는 이 황금마차 가보도록 할게요. 여기 스팅레이도 옆에 있네. 아, 뭐야, 아이디가 한삼변 애완견이구나. 가자! 오케이, 가자, 멍멍아. 우리 멍멍이 얼마나 잘하는지 보자. 어우, 나오세요. 저기 나오세요. 어우. 아니, 파츠 안 좋아지니까 개충도 안 좋아지는 느낌이네, 씨. 근데 확실히 이제 손가락, 그러니까 한마디로 이제 좀 잘하시는 분들이면 뭐 파츠가 다운이 돼도 이제 어느 정도 커버를 칠 수 있겠지만, 자, 이렇게 저렇게 같은 카트바디랑 이렇게 비교를 하다 보면은 현자 타임 와요. 저 카트는 저 멀리 가고 있는데 내 카트는 여기 있어.
오케이. 엉아 왔다. 라인으로 잡아주지. 요번엔 아까 그 고가의 복수. 지금 파츠 일반 1111입니다. 자, 저 왔어요. 디펜, 디펜. 으아! 오케이, 여러분 아직 끝나지 않았어. 마지막 톡톡이. 바로 이 구간. 으아! 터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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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늘의 컨텐츠 황금마차 일반, 올 일반 1을 만나봤고요. 이번 주에도 아마 황금마차 영상이 하나 더 올라갈 거예요. 그 영상은 지금 영상보다 더욱더 충격적이고 대박적인 영상이 하나 올라올 겁니다. 오늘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도록 할게요.